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슈튜브입니다. 현재 김민재 선수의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은 프리시즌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일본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십구일 일곱 시에 열린 가와사키 프론탈레와의 경기에서 드디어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을 소화한 김민재 선수는 평점 전문 사이트 소파스코어에서 평점 칠 점 오 점으로 키미 선수 다음에 평점을 부여받았습니다. 스탯 또한 훌륭했는데요. 세 개의 가로채기, 두 개의 태클, 백 퍼센트의 경합 성공을 선보이며 세리에 A 일 등 수비수의 면모를 모두에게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김민재 선수의 주요 볼터치 장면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비록 경기 초반 몇 번의 패스 미스가 있었으나 압도적인 수비력으로 가와사키의 공격수들을 지워버린 김민재 선수였습니다. 특히나 연습 경기에서 보여준 김민재 선수의 크로스와 마티스 텔 선수의 득점을 실제 경기에서 재현할 수 있었는데 득점이 되지 않은 점이 정말 아쉽습니다. 많은 해외 언론들 역시 김민재 선수의 데뷔와 맹활약을 헤드라인에 언급하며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 결과를 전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투헬 감독 역시 김민재 선수의 기량을 칭찬했는데요. 일본 언론 재팬타임즈에 따르면 투헬 감독은 그는 수비에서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피곤한 일정이기에 힘들었을 텐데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라고 인터뷰하며 김민재 선수의 성공적인 데뷔전을 축하해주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뮌헨에서의 여정은 이제 시작이지요. 앞으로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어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